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리입니다. 시월에는 바로 그날이 있죠. 시월 삼십일 할로윈데이! 예! 네, 제가 이달에 이제 할로윈 다꾸를 제대로 한번 하고 싶은데 어, 근 별로 이쁜 할로윈 스티커가 팔지 않더라고요. 일단 인스타나 여러가지 보거나 아니면 제가 생각을 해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할로윈, 요건 아니고요. 요거는 다음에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이런 식으로 그려놨는데 요거를 오늘은 요 스티커를 완성을 시켜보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그럼 let's go! 일단 선은 미리 따놨으니까 요, 요거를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제 다 커팅을 한 다음에 짠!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어, 조금 주의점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 들고 왔습니다. 이런 식으로 제가 테이프를 붙이고 있는 이유는요, 제가 너무 칼질을 세게 했더니 뒤에까지 잘라버린 거예요. 뭐 요, 요런, 요런, 흔히 요런 경우죠. 근데 저는 스티커를 붙일 때 요 뒤에 판때기는 필요 없으니까 여기에다가 테이프를 붙여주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아까 열려있던 곳에다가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그러면은 아까 열려있던 것도 이런 식으로 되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한번 자르면은 이런 식으로 다 빠, 빠지는지 한번 봐주면 좋아요. 그러면은 뗄 때도 이렇게 편하게 떼, 떼실 수가 있습니다. 쓸 때도 그럼 편하게 쓰실 수 있다는 그런 말이겠죠? 그리고 이런 컨페티 같은 경우에는 여기 구멍 있잖아요. 이런 식으로 빠진단 말이에요. 이 구멍 부분은 이제 편하신, 아, 없는 게 더 편하신 분들은 미리 뗀 다음에 여기 겉에만 뗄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마저 일단 잘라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, 제가 이런 식으로 이제 다 했어요. 어젯밤에 열심히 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진짜로 스티커처럼 여기를 잘라줄 거예요. 짠! 이런 식으로 완성을 시켰습니다. 예! 이게 꽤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. 이제 요, 요렇게 뒷면은 <laughs> 되어 있고, 요거를 다음에는 이거를 쓰면서 다꾸를 해보는 영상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 만나요. 안녕!